지역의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육천 명을 넘었습니다. 하루 만에 확진자가 두 배씩 느는 이른바 더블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. 폭증하는 환자의 재택치료 관리는 사실상 마비 상태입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지역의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육천 명을 넘었습니다. 대전과 세종, 충남 모두 일주일 전보다 확진자 수가 두 배가량 늘면서 역대 최다 기록을 또 경신했는데 특히 그제 하루 만에 환자 수가 말 그대로 폭증했습니다. 확진자 대부분이 재택치료를 하다 보니 재택치료 상담센터는 하루 종일 문의 전화가 빗발칩니다.
아프시거나 그러실 경우는 이제 병원 상담은 되는데 뭐 외출은 좀 철저히 좀 제한해 주셔야 될 부분이라서 좀.
자치단체마다 확진자 폭증으로 일 차 환자 분류를 하는 보건소의 업무가 몰리다 보니 재택치료자 안내는 계속 지연되는 상황입니다.
안내를 해드리고 또 앞으로의 치료 방법이라든가 방향 등을 어, 빨리빨리 그 알려드려야 되는데 사실 그 어, 시간상 좀 그 지연되다 보니까 어, 불편함을 드리는 것이 사실입니다.
사실상 역학조사는 손을 놓고 있다 보니 방역패스 무용론도 제기되고 있는데 방역 전문가는 다음 달까지 한 차례 더 더블링 발생이 예측된다며 성급하게 방역패스를 없앨 경우 감염 경로가 더 다각화돼 경제적, 의학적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사망자가 속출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
적어도 어, 지금 예측되고 있는 어, 삼월 중순 또는 삼월 말까지 정점을 이룬 그 이후 단계에서 우리가 방역패스의 완화 등을 사회적으로 논의하는 것이 아마 적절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이달 말에서 다음 달 사이 전국적으로 하루에 이십만 명에 육박하는 확진자가 나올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이번 한 달이 이 년 넘게 이어져온 코로나십구 사태의 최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.